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리부트 스텝업 첫 시간으로 아이템 파밍 포인트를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재미는 예전부터 뭔가를 시작하면 이렇게 소소하게 일기를 만들어서 기록을 하는데요. 아이템 집작의 경우에는 주문의 흔적이나 인호 비용이 어느 정도인지 정리해두면 이후에 보시는 분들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예전부터 이렇게 소소하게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리부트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포인트가 아무래도 사냥 시간 이외에 파밍 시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주문의 흔적 같은 강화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강화 시간은 훨씬 간편한데 처음 시작하면 템 파밍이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리부트는 장비템이 교환이 안 되기 때문에 모든 템들을 1렙부터 모두 파밍해서 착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PC방 90시간을 해서 받을 수 있는 PC방 아케인 무기가 리부트에서는 종결 무기로 취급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스텝업 첫 단계로 200레벨까지의 유니온 및 본캐 템셋을 할 때 파밍하는 루트를 대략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연재될 리부트 맨몸 성장 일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잡담은 그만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템 파밍인데 갑자기 상점 구매가 웬 말인가요 라고 하실 텐데요. 사실 저렙 링크 및 유니온 육성 중에는 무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냥을 하면서 무기를 먹는 것은 운빨이라서 육성 속도를 느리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진짜 리부트 첫 캐릭터라면 파밍을 해서 무기부터 먹어야겠지만 그렇지 않고 링크 및 부캐라면 본캐에서 우르스를 통해서 모은 메소로 조금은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30레벨부터 70렙까지의 템들은 전부 상점에 팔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선은 첫 시작부터 무기만이라도 구매해주면 좋습니다. 아델이나 기타 직업들은 무기 상점에 안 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30레벨이 되면 단축키의 길라잡이를 원하는 위치에 두고 단축키를 두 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길라잡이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그런데 아래에 보면 마을로 빠른 이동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잊지 말고 길라잡이로 편하게 마을 이동을 해주세요. 헤네시스는 40레벨까지의 궁수템, 엘리니아는 40렙까지의 법사템, 페리온은 40레벨까지의 전사템, 커닝시티는 40레벨까지의 도적템, 노틸러스는 40레벨까지의 해적템을 팔고 있습니다. 마을 간의 이동은 빠른 이동에 있는 택시 이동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편한 방법으로 이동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알려드리면 슬리피우드에서는 보조무기도 팔고 있어서 이것도 하나 챙겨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빅토리아 아일랜드에서 구매하지 못한 템들이 있다면 에델슈타인의 무기방어구 상점에 가시면 제논부터 데벤저의 50레벨 템까지 팔고 있습니다. 카데나와 일리움은 세비지 터미널에서 30레벨 무기를 팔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방금 알려드린 곳에서 본인의 30레벨 무기를 구매한 다음에 육성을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캐릭터들은 본인 지역의 상점에서 본인 무기를 팔고 있기 때문에 스토리를 밀면서 무기 상점 위치를 기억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한꺼번에 파는 곳도 알아두면 좋겠죠? 길라잡이에 있는 엘라스를 눌러서 이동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마켓이 있는 포탈로 들어가고 칼 모양이 있는 집으로 들어가줍니다. 패스파인더 같이 대부분 직업들의 장비가 50부터 60까지 있어서 여기서 한번 세팅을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지역은 아쿠아리움인데요. 이번에는 조금 돌아서 가야 합니다. 길라잡이 이동으로 6갈래 길로 간 다음에 판테온 신전으로 들어가줍니다. 신전 문을 클릭해서 아쿠아리움을 찾은 다음에 다시 눌러서 이동해줍니다. 마을로 들어오면 돌고래가 있는 포탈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60렙부터 70렙까지 대부분 직업들의 장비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베리타스 연구기관으로 들어가면 여기는 제논템들을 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판테온 신전 이동으로 무릉지역으로 들어가줍니다. 여기서도 60렙부터 70렙까지의 장비를 팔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하나 챙겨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상점에 팔지 않는 장비들이 많기 때문에 신직업의 경우에는 울며겨자먹기로 사냥터에서 템파밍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니면 마이스터빌에서 직접 장비 제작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행히 리부트라도 재료템들은 창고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캐 육성을 통해서 모은 재료템을 링크 및 부캐에게 줘서 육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직접 필드에 있는 꽃이나 광석을 파밍해서 장비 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장비는 사냥터에서 파밍을 통해서 얻게 되는데요. 하이퍼 버닝이나 메가 버닝이 있으면 일반 서버처럼 30레벨 때 골드비치, 리에나 해협 루트로 가면 렙업을 쉽게 할 수 있어서 초반 템셋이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맨땅에서 키우게 되면 사냥터가 조금 달라지는데요. 맨땅 파밍 사냥을 위해서 본인만의 스토리 퀘스트를 가볍게 깨고 20레벨부터 보이는 쓰레기장 사냥터를 쭉 돌아주시면 좋습니다. 지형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30레벨 때까지 사냥과 파밍이 모두 가능한 곳입니다. 20레벨 때 왔는데 데미지가 너무 안 박힌다면 다시 본인의 스토리 퀘스트로 돌아가서 강해져서 돌아오시면 됩니다. 세비지 터미널은 판테온 신전에서 나온 다음에 약간 무섭게 생긴 포탈을 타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월드 맵을 열어서 지역을 더블 클릭하면 자동으로 길찾기를 해주니까 재미처럼 길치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40렙 초반까지도 들개의 사냥터에서 버티면 되니까 말만 세비지 터미널이지 꿀 파밍 장소입니다. 30레벨 후반에는 늪지대에서 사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커닝시티에서 하수구 포탈만 타면 바로 갈 수 있는 사냥터라서 가는 방법도 무척 간편한 사냥터입니다. 45레벨 때는 와일드 보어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파밍을 하면서 얻은 템들을 간단하게 스타포스 강화를 해준 다음에 20렙 차이라면 인벤의 파란 망치를 눌러서 토드의 망치로 승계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와일드 보어부터는 템 강화를 안 했다면 잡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얻은 템들을 강화해서 착용해주세요. 본섭처럼 골드비치와 리에나 해협 같은 테마 던전만 밀어도 50렙 중반은 가기 때문에 둘 중에 원하는 루트로 사냥과 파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5레벨 정도가 됐다면 제1군영 지역에서 60레벨 초반까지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는 본섭처럼 사냥터의 자리가 나는 대로 템 파밍 및 사냥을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템 파밍 루트라서 자세한 사냥터 관련 영상은 나중에 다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냥터마다 드랍되는 장비가 다르기 때문에 몇 렙 장비가 어디 사냥터에서 파밍되는지 알면 좋습니다. 앞에서 알려드린 상점으로는 70레벨까지만 무기나 방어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80레벨 장비는 사냥터 파밍을 해야 합니다. 80레벨 장비 파밍 장소는 오르비스 하늘계단입니다. 오르비스는 판테온 신전으로 이동하거나 길라잡이에서 오르비스를 눌러서 퀘스트 시작을 누르면 바로 마을로 보내줍니다. 그것도 아니라면 적정 레벨 때 길라잡이에 있는 사냥터 이동을 눌러서 오르비스 사냥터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구름공원부터 전부 80렙 장비가 뜨지만 지형이 상당히 애매하기 때문에 인기 사냥터인 하늘계단일이 최고의 파밍 장소입니다. 하지만 자리가 없다면 근처의 구름공원에서 80레벨 템 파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90레벨 장비 파밍은 얼음 골짜기입니다. 80레벨 때 길라잡이로 바로 이동이 가능해서 파밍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표지판에 포탈이 있어서 사냥 시 이동도 제법 괜찮은 사냥터입니다. 100레벨 장비는 장비 제작을 배우셨다면 본캐에서 얻는 재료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80부터 100까지 무기가 더럽게 안 나오기 때문에 재료만 있다면 제작하는 게 최고입니다. 길라잡이에서 네트의 피라미드를 눌러서 이동한 다음에 밖으로 나와주세요. 사헬지대가 가장 지형이 좋지만 자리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리만 난다면 85렙부터 100까지 달려주셔도 좋기 때문에 사헬지대 2가 최적의 100렙 파밍 장소입니다. 사헬지대 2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마가티아가 나옵니다. 월드 맵을 열고 제뉴미스트 연구소 103호를 더블 클릭해줍니다. 90렙부터 파밍이 가능한 단점이 있지만 100렙 장비를 직선형에서 파밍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파밍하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110레벨 파밍은 리플의 서쪽 숲부터 자리가 있는 곳을 찾아서 천천히 파밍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의 이동도 길라잡이에서 퀘스트 시작을 눌러주시면 이토의 집으로 바로 이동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기억해주시면 좋습니다. 120레벨은 길라잡이로 루디브리엄 퀘스트 시작을 눌러서 이동한 다음에 기계실로 가서 파밍합니다. 130레벨 장비는 판타스틱 테마파크에서 파밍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루디브리엄 오른쪽에 있는 포탈을 타고 이동하면 바로 테마파크입니다. 자신에게 알맞은 지형에서 사냥을 해주시면 무스펠 파밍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본캐라면 사자성 퀘스트를 깨면서도 충분히 130레벨 파밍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자성 이동은 길라잡이에서 퀘스트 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40레벨 장비 파밍은 아랫마을이나 시간의 신전에서 마저 파밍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랫마을이 진입하기 좋지만 인기가 많아서 자리가 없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시간의 신전으로 가서 파밍을 마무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리부트 신규 유저를 위해서 장비 파밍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들 리부트에서 재미를 붙이시기를 바라면서 재미는 다음 시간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